자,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스바냐 이 장 사 절입니다. 스바냐, 구약성경 스바냐 이 장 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 장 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자, 스바냐 이 장 사 절부터 십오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글론은 뽑히리라.
해변주 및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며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삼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아, 자, 오늘 본문은 온 세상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어, 교만한 주변 나라들, 열방들을 낮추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주변 나라들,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을 언급합니다. 앞에 나오는 어, 뭐 에글론이나 이런 그 내용들은 다 블레셋의 아주 주요 다섯 도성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블레셋, 암몬, 그리고 모압, 구스, 앗수르 이런 아, 이 나라들은 모두 그 시대를 풍미했던 강대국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심판하시고 결국에는 황폐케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두드러지는 단어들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교만과 황폐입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힘을 의지하는 아주 하나님을 떠난 자의 태도가 교만입니다. 그리고 황폐는 교만의 결과로 찾아오는 비참한 멸망의 상태를 황폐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인간의 역사는 수많은 제국과 나라들이 등장하고 또 사라지는 그런 반복의 역사입니다. 하지만 스바냐 선지자는, 스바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모든 배후에, 이 모든 나라가 다시 일어나고 또 사라지고 하는 그 모든 배후에 하나님의 주권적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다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의 힘, 자기 가지고 있는 경험, 기술, 경제적인 부, 정치적인 능력 이런 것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어떤 문명이나 체계도 하나님을 떠나서 교만할 때는 결국에는 무너지게 되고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단순히 고대에 있었던 국가들에 대해서 심판을 예고하는 내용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말씀이고, 또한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유다 백성들한테 지금 들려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희도 교만하면 이렇게 심판받는다. 그러니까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해라 라는 그런 메시지를 여기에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열방의 주권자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을 지금 언급하면서 그들의 이 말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서쪽에 블레셋 다섯 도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동쪽에 모압과 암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남쪽에 이 아프리카 쪽에 큰 제국이 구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에는 이스라엘 북쪽에는 앗수르가 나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강대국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모든 나라들을 하나씩 짚어가면서 그렇게 심판을 경고하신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은 특정 지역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땅에서만 역사하는 하나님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은 온 땅과 열방을 다스리는 온 땅의 주권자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당시 블레셋은 해양무역으로 번성했던 그런 나라였고, 모압과 암몬은 이스라엘을 조롱하던 이방민족입니다. 그리고 구스는 남방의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였고, 앗수르는 그 당시에 근동을 지배했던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예루살렘을 포위할 만큼 아주 위협적인 초강대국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권세와 영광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영광의 도시 니느웨조차도, 초강대국이었던 앗수르의 도시였던 니느웨조차도 황무지가 되어서 들짐승들이 그렇게 거주하는 그런 곳이 될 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다 무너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은 역사의 주인이 인간의 이 두려움이 되는 제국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지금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열방을 다스리고 또한 교만한 자를 낮추고 겸손한 자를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은 지금도 온 세상을 주관하고 인간의 역사를 움직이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진짜 두려워해야 될 분은 세상 권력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권력으로 모든 주권자로 이 땅의 이 모든 일들을 감찰하시고 또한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본문은 우리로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첫째는 교만을 버리고 겸손한 삶을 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그대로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모압과 암몬이 하나님을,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자기 힘을 의지했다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반드시 심판하시겠다 하시고 모압과 암몬을 심판하셔서 역사에 흔적이 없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거절하는 태도이기에 그 결말은 하나님 주시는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삶을 통해서 내 능력, 또 내 경험, 내 배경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한다면 결론은 우리의 삶 역시도 무너지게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어, 집을 내가 세우려고 애를 쓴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세우지 않으면 집이 세워지지가 않습니다.
집을, 나라를 아무리 파수꾼을 여러 명 세워가지고 경계를 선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면 그 성이 지켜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 교만한 자를 반드시 무너뜨리면서 하나님께서 그 인생이 평생에 수고했던 모든 내용들이 그냥 무너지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을 버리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을 쭉 보여주면서 교만하면 다 이기게 되니까 교만을 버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교만만 버리는 게 아니라 교만을 버리고 뭘 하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오늘 본문은 모든 민족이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을 어, 말씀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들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그렇게 마지막 때에 되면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끝에는 남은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된다는 겁니다. 세상의 신들은 무너지고 여호와만 홀로 높임을 받는 그런 순간이 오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경배하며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돈도 권력도 세상의 사람들의 명성도 절대로 우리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국가 권력이 오래 갈 것 같지만 오래 가지 않습니다. 정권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만 경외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주변 열강들 앞에서 두려움과 억울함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열강들을 심판하시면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그리고 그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징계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계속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 속에서 때로는 불의를 경험하고 때로는 억울함을 경험하기도 하고 때로는 두려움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믿고 마지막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정의를 세울 것이다, 하나님의 공의를 세울 것이다 라는 사실을 믿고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또한 일터, 교회와 사회에서 끊임없이 우리는 스스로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유혹을 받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주님의 은혜만을 붙드는 그런 믿음을 고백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세상은 돈과 권력 그리고 성공을 우상처럼 섬깁니다. 그래서 내가 덕을 봐야 되고 내가 뭔가 인정을 받아야 되고 내가 높아져야 되고 모든 것들이 나 중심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내가 불편하면 내가 해야 될 일들도 내가 왜 이걸 꼭 해야 되는가 그러면서 이 내가 수고하는 일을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또한 본인이 누리는 그런 혜택은 또 굳이 받으려고 합니다. 그런 세상 가운데서 지금 하나님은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교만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절대로 그대로 편안하게 눕도록 내버려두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선택하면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중에 작은 선택을 하더라도, 자그마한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뭘 원하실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삶을 결단하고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을 전체적으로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면, 하나님을 의지해라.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순종해라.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 두려워해라 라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 앞에 오늘도 우리가 내 영적인 교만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하나님만 경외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며 겸손한 자를 세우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 아무리 강대국이고 아무리 당대에 그 이름을 날렸던 나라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교만을 꺾으시며 반드시 철저하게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우리가 경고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을 버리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 살아가는 중에 작은 결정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뭘 원하실까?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 물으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편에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